식약처장님과 질병청장님 두 분께 질의를 하겠습니다. 같이 들어주십시오. 시약이죠. 시약은 실험실 내에서만 만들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식약처 허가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키트, 진단기기는 완제품으로 완성되어 있다 보니까 바로 진단에 사용할 수 있어서 우리가 모든 제품의 안전성과 성능을 면밀히 검증해야 하기 때문에 이건 식약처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17년부터 화면 보시면 올해 8월까지 질병청이 그것도 식약처의 허가 없이 주문 제작 또는 연구 용역의 형태로 17개 업체에 3만 5천 회분, 금액으로 보시면 23억 7천만 원치 진단기기를 만들어서 검사에 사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부 제품은요, 표시 보면 매뉴얼에 연구용으로 기재 딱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 연구용은 당연히 실험용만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실험용이 아니라 홍역, 풍진 이런 등의 대국민 검사에 이 진단기기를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것도 무려 12,400회분입니다. 국민들께 사용하는 이 제품과 제조 공정의 안전성 그리고 성능 문제가 없는지 식약처에다가 실태 조사를 요청을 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고위험 병원체, 즉 이 고위험 병원체가 뭐 에볼라 바이러스라든지 또는 후천성 면역 결핍증, 엠폭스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고위험 병원체에 이용하는 성능 검증은 IRB죠. 이 IRB 승인을 거쳐서 지정기관에 이제 검증을 해야 하는데 일부 업체의 경우는 질병청에서 제공받은 그냥 그 검체를 업체 내부에서 환경이 어떤지도 모르는데요. 자체 성능 평가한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일부 업체에서는요, 정식 허가 제품이 아닌데도 연구용역으로 만들어진 제품을 병원에까지 납품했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질병청은 그동안 연구용역 수행을 맡긴 제조업체 실제로 방문을 했느냐? 청장님, 방문해서 조사했습니까? 점검했습니까? 제품 만든데
논의는 한 것으로 아는데 현장 방문은 제가 잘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장 점검을 한 적이 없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질병청은요, 문제의식이 전혀 없는데요. 지금 질병청은 사실 감염병 등 이런 관련한 진단 시에 식약처로부터 정식 허가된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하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허가 제품이 없는 경우에는 그냥 질병청 자체에서 제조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다는 답변인데, 저희 의원실 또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료를 확인해 보면 화면 보시면 기존 허가 제품이 존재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조해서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용역 기간이 종료됐는데 불구하고 지금 돈을 더 연구용역 금액을 더 주면서까지 추가 생산한 제품도 있었습니다. 종합을 해보겠습니다. 질병청이 연구용역 형태로 관행처럼 만들어온 진단기기 3만 5천 회분을 안정성과 성능이 제대로 검증되지 않았음을 가능성이 좀 높고요. 그리고 질병청의 해명과 달리 기존 허가 제품이 존재하는 경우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질병청장님, 우리나라에서 진단기기의 안정성과 유효성 평가는 어느 부처에서 합니까?
네. 네, 식약처에서 하고 있습니다.
식약처에서 하고 있죠.
네.
자, 식약처 처장님.
네.
네, 이렇게 질병청이 기존 허가 체계를 무너뜨리고 또 식약처의 허가 없이 진단기기를 만들어서 국민들에게 그것도 무허가로 사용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질병청과 식약처가 이 부분에 대해서 사전 협의가 없었던 점에 대해서 아쉽게 생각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좀 더 협의해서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무허가 진단기기가 만드는 업체가 적발됐을 때는 어떻게 처리합니까?
법령 위반 사실을 확인하면 필요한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처벌하게 했죠.
네.
그러면 지금 무허가로 진단기기 만든 이 질병청과 업체에 대해서는 조치하실 생각 있으십니까?
아직 실태조사가 전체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실태조사가 완료가 되면 법률 검토 등 종합적으로 하겠습니다.
처벌 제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청장님, 이제 우리나라 진단기기 허가 시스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긴급한 위기 상황도 아닌 상황에서 식약처의 허가 없이 연구용역이라는 명목으로 무분별하게 지금 감염병 진단기기를 제조하게 시켰는데요.
네.
질병청이. 그러면 지금 국민께서 무허가 진단기기를 사용한 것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까?
아니, 그렇지 않고요.
1분 더 드리세요.
일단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질문 끝나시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말씀해 주십시오. 이게 국민들이 지금 이 무허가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냐고요. 본인들이 지금 무허가라는 걸 모르고 자기가 검사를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인식을 네, 근데 불가피한 측면이 좀 있었고요. 그거에 대해서 일단은 진단기기에 대한 그 관리가 강화돼야 된다는 의원님 말씀에는 공감을 하고 저희가 그 관련된 여러 가지 법령, 제도를 식약처와 협의하면서 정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청장님, 이거는 지금 변명할 게 아니라 지금 국민들이 무허가로 만든 제품을 가지고 검사를 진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 지금 청장님이 사과를 하셔야죠. 이거는 국민들께. 안 그렇나요?
의원님, 의원님, 근데 저희는, 네네.
아무것도 모르는 국민들을, 아니, 질병청이 매번 허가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무허가 제품 쓰지 말라고 하시면서 왜 질병청은 지금 무허가로 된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불가피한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진단 키트가 나와 있지 않은 1급 감염병이라든지, 그 다음에, 예, 근데 아까 3만 5천 회 분 중에 그런 것들이 포함되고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나와 있지 않은 제품이랑 가짜 제품이 있었다고요.
그리고 직접 진단이 아니고 저희가 분석, 또 감시 체계용으로 사용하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일부 그런 면들이 있습니다만 전체가 사실 3만 5천 원의 전체가 그런 것들은 아니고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의원님 지적에 공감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희가 제도를 법령을 정비해서 그 식약처랑 같이 협의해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식약처, 질병청 다 대책 마련하셔서 의원실로 보고 부탁드립니다.
예, 긴밀히 협의하겠습니다.
네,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